이번에 삼십삼 번 새로운 번호 또 한번 보여드리면, 어, 구십삼 회 나왔어요.
딱 평균치네요.
칠, 거의, 예, 딱 평균입니다.
네.
어, 친한 놈들 보니까 좀 많이 있어요. 삼십삼 번 같은 경우 그래도 평균 정도 나오는 번호다 보니까, 어, 한 열세 개인가요?
음. 그렇습니다. 열세 개.
열세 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싸운 놈이, 어, 다섯 개 정도 있습니다.
다섯 개. 예, 예.
자, 뭐 여기서 중요시 봐야 될 거는 한 사십 번이, 예, 이십 회 많죠?
예.
이십 회니까
최근 사십 번이 십육 주 동안 안, 십육 주 안 나오고 있는데, 어, 친한 번호다.
안 나오고 있는데 결국 삼십삼 번하고 지금 친한 번호다라는 거.
예.
싸운 놈은 뭐 오 회, 육 회 정도 되는 애들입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상당한 차이가 있죠? 많이 나온 번호들하고.
자, 그렇죠. 예, 뭐 여기서 뭐 골고루 있습니다. 솔직히 뭐 삼십삼 번이 워낙 평균 정도 되는 좀 많이 나오는 애 측에 속하다 보니까 결국 뭐 골고루 분포돼 있네요.
예. 네.
일의 자리수, 뭐 십의 자리수, 이십, 삼십, 사십까지도 골고루 어느 정도 분포돼 있다.
그렇습니다. 예. 예. 사실 이런 번호가 찍기 어려울 것 같아요.
어렵죠. 예.
<laughs>
뭐 삼십삼 나왔다고 무조건 사십 나오진 않잖아요.
예. 그러니까요.
예. 요즘 또 사십이 너무 안 나오고 있고.
예.